예, 코로나 때문에, 우한 폐렴 때문에, 예, 다 문 닫고 경제적으로. 어, 대통령님 저기 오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시 오십 분 정확하게 오시네요. 예, 대통령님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우리 대통령님 어서 오세요. 네, 대통령님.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치료 잘 받고 오세요. 대통령님. 치료 잘 받고 오십시오. 네 시 오십 분에 오셨네요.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지금 네 시 오십일 분에, 어, 성모병원 게이트로 들어가고 계십니다. 예, 치료 잘 받고 나오세요, 대통령님. 네, 아무쪼록 치료 잘 받고 천천히 마음 편안하게, 편안하게 좀 쉬시다가 나오세요. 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네, 우리 국민들이 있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님 꼭 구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가셨습니다. 네, 정확하게 오십 분에 오셨네요. 오십 분에. 예, 딱 시간이 정확하게. 삼십 분에 나오셔서 오십 분에 딱 이십 분 걸리네요. 보니까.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예, 오십 분에 제가 이제 포착한 거는 오십 분이고, 게이트 안으로는 오십일 분에 딱 들어가셨습니다. 예, 치료 잘 받고 나오십시오. 예, 저도 이제 저기 공원에 가서 조금, 예, 휴식 좀 하겠습니다. 예, 대통령님 들어가셨으니까. 어, 파란불인데 잠깐만. 야, 빨간불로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되겠다. 예. 어, 빨간불이다, 빨간불. 아유, 제가 이 오이를 사들고 오는 바람에 <laughs> 이거 들고 가방 메고 하니까 좀 무거워요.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기동대 아저씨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기, 어, 경찰 차량은 이제 아직 대기를 하고 있고, 우리 대통령님 병원으로, 예, 보내시고, 이제 공원 쪽으로 여기 아까 보니까요, 비둘기들이 많이 있던데, 이제 비둘기들이 지금은, 어, 없어졌네. 예, 여기는 성모병원 공원입니다. 공원. 예, 제가 항상 여기를 오, 오면 대통령님 오시거나 가실 때 이 공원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공원이 제 아지터 같고 정이 들었어요, 여러분.
네, 여기 성모 마리아님도 계시고요. 성모 마리아님, 네, 등. 이게 등인 것 같아요. 등, 조각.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이제, 어, 치료, 치료받으러 들어가셨습니다. 네, 이오훈님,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이오훈님, 김순부님, 봄바람님, 자스민님, 나의 세상님, 네, 화무국님, 어, 감사합니다. 네, 알전어 김, 알전어 김성미님, 네, 나의 세상님, 네, 어, 그리고, 예, 이윤재님, 금희님, 예, 오늘은, 어, 나는 대깨박이다님, 금희님이 오늘은 일 번 타자로 들어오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어, 능수버들님, 정혜지원님, 네, 어, 노세노세 젊은 노세님, 네, 감사합니다. 와, 날씨가 지금, 예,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저녁에도 계속 이 상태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성모 마리, 마리아님께 한번, 예, 또 기도드리고, 예. 네, 성모 마리아님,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시 오십 분에 병원 서른네 번째로 치료하러 들어가셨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치료 잘 받으시고, 예, 가시게끔 도와주시옵고, 또 탄핵은 무효, 무죄 석방, 예, 꼭 시켜주시옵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오월 이십일 날 재판 잘 돼서 그 안에 좀, 아, 그 재판, 예, 재판 아니, 아니더라도, 예, 대통령 권한으로, 예, 특사로 나오실 수 있대요. 물어보니까 대통령 권한으로, 예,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예, 묶어놓고 내보내주질 않죠. 우리 대통령님 꼭 이번에, 예, 봄이 가기 전에, 아, 여름이 오기 전에 꼭, 예, 어, 구출해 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리옵니다. 예, 그러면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또, 어, 노래 육성 한번 듣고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그리운 목소리 여러분들도 예, 듣고 싶죠? 음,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아이고, 너무 크게 나온다. 네. 네, 여러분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음성 한번 듣고 예, 이제 마감 방송 종료하고 이따가 나오실 때, 예, 그때 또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서른, 서른네 번째로 들어가셨죠, 우리 대통령님. 네, 네 시 오십 분에. 네, 마스크가, 마스크가 이게 참, 아우, 이게 제가 불편, 제가 하는 마스크가 따로 있는데, 예, 그거는 편안한데, 이거는 참 불편하네요. 자꾸, 자꾸 이게, 이게 올라오고 좀 거슬려요. 네, 앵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백개박이다니. 네, 이따가 봬요. 여러분, 이따가 또 들어오세요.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 음, 네. 아, 제가 잘못 만져서 끊겨버렸네. 네. 아. 네, 장서윤님, 안녕하세요. 앵두님. 네. 어, 그러면 이따가 또, 어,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우리 대통령님 나가, 나가실 것 같습니다. 일곱 시쯤에. 네, 그러면 저는 한 지금 정각 다섯 시네요. 다섯 시. 그러면, 어, 한 다섯 시 한 반쯤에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따가 뵐게요. 감사합니다. <laughs>